그치? 기존에 여기서 한번 이제 잘랐던 학생인데, 어, 이제 개학하니까 머리 자르러 왔네요. 근데 지금 아까 자르기 전 모습을 보여주, 보여줬어야 되는데 굉장히 긴 머리에, 어, 모발량도 많고 두꺼운 머리. 그래서 이런 머리를 가위로 뚝뚝 자르면 머리는 망해요. 그래서 지금 일 차에서도 지금 후두부 라인 쪽에서 이미 한번 한 라인 커트했어요. 근데 가위로 뚝뚝 자르게 되면 스타일도 안 나올 뿐더러 슬림하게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머리는 샴푸를 하고 반드시, 어, 레자 커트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이런 머리를 이렇게 슬림하게 예쁘게 자르기 어렵다. 여기는 전라북도 익산이에요. 이분은 경상도 진주에서 오신 분이에요. 근데 경상도에 또 저기네 잘생긴 학생이 있네. 그래서 손님들한테 보내는 거예요. 내가
음.
막연하게 자르니까 안 그러면. 근데 지금 보면은 이거 귀를 굳이 아까는 어, 저 지난번 거는 저기 뭐지 여기 귀 옆에가 여기 완전 내가 다 깔끔하게 파줬는데 오늘은 그냥 조금 남았어요. 일 센티미터. 근데 괜찮은 것 같아.
네.
이것도 너무 하는 것보다. 요즘 연예인들은 다 귀 덮어요. 나는 연예인이다 생각하고 너무 예쁘게 잘 되네. 금방 주문했어요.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아, 투블럭은 하지 말고 약간 다듬어 달라고 주문했어요. 근데 이분이 지금 보니까, 아, 모발의 그 성질을 봐야 되는데, 이제 두, 아니, 그, 모, 모, 모류 상태를 봐야 되는데, 모류의 방향. 자, 여기 사이드에서는 굉장히 많이 떠 있네. 그리고 이제 머리가 약간 자체가 이렇게 지금 떠 있는 머리, 학생들 머리. 성장기 애들은 모발 두꺼워서 다 떠 있기는 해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자르냐. 자, 학생 머리, 남자 머리 자를 때, 그냥 자연스럽게 처음에 자를 때, 자, 이렇게 보면 여기서, 어, 수평으로 top V에서 먼저 잘라야 돼. 자, 뭐지, 클리퍼 먼저, 기계 먼저, 그 바리깡 먼저 대고 자르면, 어, 에러가 날 확률이 많다. 그래서 top V 먼저 진행을 한다. 그리고 지금 앞머리도 이렇게 보면 너무 앞머리를 다 자르면 안 돼. 일라인을 남겨놓고 자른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앞에서, 자, 하나, 둘, 셋. 지금 앞에서 이제 길이, 앞머리 길이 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앞머리를 짧게 자르면 망하니까 절대 앞머리를 짧게 자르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가운데 코 있는 라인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포인트 커트를 해서 이렇게 얼추 내려놓고 절대 많이, 아니요, 절대 많이 머리를 들면 안 돼.
안녕하세요.
자, 영상 찍고 있어서 조용히 해주시고, 자, 이렇게 봐봐봐.
음. 그래서 속 조금씩, 왜냐하면 한 달 전에 자른 머리이기 때문에 한 달에 잘 자라는 머리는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자라지만 안 자라는 머리는 영 점 일 자라는 머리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한 달 자란 머리 감안해서 자른다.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얼추 지금 대충 자른 머리예요. 그래서 너무 완벽하게 모든 머리를 하고 넘어가진 않는다. 이쪽으로 와봐봐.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아까 여기서 top 부위, 정수리 부위에서 어, 이렇게 수평 섹션으로 이렇게 해서 진행한 머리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떻게 코너링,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들어서, 응, 이 사이만, 이게 너무 이렇게 들지는 않고, 자, 요거 위도 이대로 내려와서 이렇게, 자, 이대로 어떻게 이대로 내려와서, 응, 그래서 이렇게. 응. 그래서 오늘 이 머리는 투블럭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먼저 밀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방향으로 이제 지금처럼 저, 저쪽 사이드 자르면 되고. 자, 지금 학생이 지금 투블럭을 주문하진 않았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그냥 연결되는 그라데이션 머리 주문했기 때문에 지금 이미 속 안에 투블럭이 존재하네. 그래서 여기 이, 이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라운드로 해서 약간 연결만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만 연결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육, 육 밀리미터짜리 클리퍼를 이용해서, 자, 세워서, 세워서, 왜? 아, 괜찮아. 자, 클리퍼를 이용해서 봐봐. 귀 잡고, 오케이? 오늘 초보자, 오늘 머리 커트하는 거 처음 보는 미용사, 신규 미용사, 오염 안 된 미용사가 왔네요. 그래서 오늘 지금 제가 영상 하나 찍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돼. 그치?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커트, 오늘 학생 커트, 기본 커트 교육하는 거예요. 자, 이 정도. 교육이 뭘까? 이렇게 알려주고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손에 잡고 쥐어주고 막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한번 이렇게 얘기했을 때 듣고 영상 보고 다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본인이 마네킹 같은데 아니면 이제 사람 머리 이렇게 직접 이렇게 테스트하면 돼요. 자, 이 정도 하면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앞머리 아까 일자에서 끝났고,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옆에 약간의 살짝 기만 나오는 상고 스타일 머리. 머리 어때요? 오케이? 괜찮아? Thank you? 그렇지. 끝난 거예요, 사실은. 자, 그 다음에 뒷머리. 절반만 내가 오늘 잘라볼게요. 여기까지는 이제 똑같은 방법 진행하는 거니까. 자, 그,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 이미 특별하게 막 안 잘라도 될 것처럼 돼 있잖아. 머리가 이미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서 지난번에 자른 머리, 제가 자른 머리예요. 그래서 특별하게 이 머리는 편차 없고 하니까 어떻게 한다? 요거는 그냥 잡고 약간 다듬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자, 오케이.
이렇게 다듬고, 자, 저게 이제 가이드라인이니까 이렇게 쉽게 뭐 어디다 대보고 올리고 내리고 할 것도 없어. 이렇게 하면 돼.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연결 부위에서 한 번만. 자, 근데 이 머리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먼저 지금 대충 얼추 자르긴 했는데, 정수리 부분, 크라운 여기 정수리 부분, 가, 가르마 있는 부분 자르긴 했는데, 지금 보면 사실은 별로 자르는 머리는 없고 여기 밑라인만 이렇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라인만 어떻게 정리한다? 투블럭 머리는 아니지만 다시 머리를 올려놓고, 투블럭 머리만 이렇게 이제 머리를 올리는 건 아니고 투블럭이 아닌 머리도 이렇게 핀셋으로 꽂아놓고, 자, 클립으로 어떻게 투블럭처럼 딥하게 들어가지는 않고, 자, 여기서만, 자, 육 밀리미터짜리, 구 밀리미터짜리에요. 자, 슬렁슬렁. 자, 고개를, 고객님 고개를 잡고 꽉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잘못 숙이면 안 되니까. 자, 어, 이 정도 하면 맞아요. 그래서 이 정도 해서 연결만 시켜주면, 지금 이제 절반만 내가 오늘 영상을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자, 구 밀리미터로 한번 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육 밀리미터로. 요즘에는 이게 클리퍼가 있어서 머리 깎는 건 좀 쉬워요. 옛날에는 다 빗대고 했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오늘 커트는 끝난 거예요. 교육은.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 밑에 라인에서 이렇게, 응, 응, 빗대고, 자, 튀어나온 머리만 살짝 정리해준다. 어휴, 머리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건데 흰머리가 몇 개씩 있는데 학생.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라인 정리만 한번 해주면 연결돼요. 깔끔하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머리 커트 끝난 거야. 그지? 응? 이게 어렵게 생각하면 머리 커트가 되게 어려운데, 단순하게 쉽게 생각하면 머리를 막 어떻게 하려고 하면 안 되고, 어떻게 있는 그대로 머리를 보고 튀어나온 부위 잘라야 될 버-, 머리만 자르면 된다. 그래서 막 각도를 들어서 올려서 막 내려서 하면 그거는 한도 끝도 없어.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약간 여기서 벗어난 머리 있네. 요것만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되잖아요. 투블럭 아닌 머리, 일반적인 옛날 말로 하면 이제 상고 스타일 머리. 근데 지금 현대 말로 하면 자연스러운 내추럴 스타일의 머리. 오케이. 이렇게 해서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아까 올렸던 머리 놓았을 때 이렇게 튀어나온 머리가 있다. 그러면 잡고, 자, 응. 손 딱 대고, 손가락 대고. 커트 교육 끝났습니다.
네.
오늘 시술후 상태입니다. 어, 투블럭을 원치 않은 학생입니다. 유-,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자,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자, 시작입니다. 오늘 사실은 지금 고객분은 머리를 그렇게 막 자른 머리가 별로 없네요. 근데 이제 이분 성향으로는 지금 대체적으로 그냥 약간 알아서 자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가, 그지? 옛날에는 엄청 많더니 머리를 너무 많이 쓰니까 그렇지. 머리를 많이 쓰면 머리는 빠집니다. 그래서 머리를 조금만 써야 된다. 자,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이분이 오셨어, 손님이. 자, 지금 사실은 별로 위에랑은 자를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를 너무 많이 자르면 여기가 덮어지지 않으면 머리가 더 없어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돼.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맨 마지막에 아까 학생하고는 다르게 마지막에 처리해 주는 게 좋다. 근데 지금 제일 주, 보면은 이제 많은 게 이쪽 부위에서 너무 이제 뭐 짧게 깔끔하게 요즘에 뭐 바버샵 머리처럼 올릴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역효과더라고. 그래서 지금 보면 자, 머리를 클리퍼를 대기 직전에 모량 감소, 사이드에서 모량 감소를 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러니까 사람이 살다 보면 이제 또 교육하는 날도 있고, <gasps> 어메 저렇게 너무 바빠서 저기 못 다니겠네 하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유가 있네. 그래서 바쁠 때는 열심히 하고 안 바쁠 때는 또 열심히 보고. 자, 이렇게 해놓은 후에 자, 클리퍼를 대서 십이 밀리미터. 자, 각도를 하늘을 보고, 자, 이렇게 들어가진 않아. 이렇게 들어가진 않고 여기를 보고, 자, 이렇게 보고 슬렁슬렁. 음. 이 머리는 사실은 많이 자른 머리도 없고 제일 쉬운 버전의 머리예요. 뭐 이제 특별히 할 게 없어. 왜냐하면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기 때문에 머리 자를 게 별로 없지. 그래서 여기만 지금 한번 십이 밀리미터로 친 상태에서 자, 여기만 빗대고 살짝 정리하면 끝나는 머리예요. 그래서 어렵다, 남자 머리 자르기 되게 어렵네 하면 한없이 어려운데 이게 이제 생각만 바꾸면 돼. 단순하게 어떻게. 그래, 머리를 보고 어디를 잘라야 될 것인가. 자, 슬렁슬렁. 음. 이렇게 하면 머리는 다 잘라진 거예요. 이제 여기 사이드 머리는 이제 남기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안 남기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대부분은 조금 깔끔하게 자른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요렇게. 음, 이렇게 하면 거의 다 잘라진 거예요. 그리고 자, 앞머리. 앞머리는 많이 자를 머리는 없네요. 자, 그래서 약간 다듬기만 하면 되고. 자, 여기 머리도 마찬가지. 여기를 너무 잘라버리면 이쪽 넘어오는 게 없으니까 덮어지지 않기 때문에 많이 자르는 거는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이 머리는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사실은. 자, 그리고 좀 여기 뒤에서, 뒤에서만 여기까지 조금 밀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한다? 여기서는 이제 그냥 십이 밀리미터로 슬렁슬렁 저쪽에 거울 쪽으로 사람이 안 보이게 자, 잡고 꼭 머리는 잡아야 돼. 살짝 못 움직이게. 자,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하면 돼. 슬로우 모션으로 이렇게 여기를 보고 수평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자, 슬렁슬렁. 자, U라인으로 여기서 라인 선이 U라인으로. 지금은 이제 그 바버샵에서 보면은 굉장히 하이 레벨로 올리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그러지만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약간 이제 특별한 경우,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그렇게 잘라줘야 되겠다고 할 때 생각할 때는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하이 레벨까지는 안 하고 보통 일반적인 머리. 자, 그래서 여기는 십이 밀리미터로 한번 밀었다. 그 다음에 몇 밀리? 육 밀리미터. 자, 여기서 슬렁슬렁. 자, 천천히 슬렁슬렁. 음, 이렇게 하면 머리 다 잘라진 거예요. 더 이상 할 게 없어 사실은. 자, 여기서 자, 프로바리깡 한번 써서 조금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준다. 이건 삼, 사, 삼 밀리미터짜리예요. 중간에 한번 털어주는 센스. 자, 이렇게 하고 빗대고 이제 연결만 시키면 돼요. 어디만? 요 라인만. 자, 짧은 빗으로, 폭이 좁은 빗으로. 자, 요즘에 커트빗이 보면은 막 유-, 입체적으로 계단 형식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써보니까 그거랑 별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커트빗은 세 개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쓸 것도 없어. 자, 여기서 연결. 자, 기계로 연결하면 돼. 빗으로 안 되면. 자, 천천히 잡고 슬렁슬렁 연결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머리를 이렇게 자르다 보면 머리가 잘 안 맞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그럴 때는 어떻게 머리를 빨리 샴푸하는 게 현명해. 계속 해도 잘 안 될 때 샴푸하고 다시 보기 하면 돼. 샴푸하고 나면 약간 피부가 깔끔해져 있어서 선명하게 잘 보여요. 자, 여기까지 하면 끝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조금 지저분하니까 라인 정리. 라인을 줘도 되고 라인을 안 줘도 되는데 라인을 줄 때가 머리가 제일 커트하기가 쉽다. 그래서 나는 라인이 싫래. 그러면 다시 얘로 한번 없애주면 돼요. 자, 음, 이 정도 하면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샴푸하면 돼요. 마지막에 이제 저쪽 거 안 잘랐기 때문에 저쪽 가서 자르면 됩니다. 샴푸, 샴푸 끝난 시점이에요. 마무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약간 다듬어야 되, 되겠다 하면 약간 다듬으면 된다. 자, 튀어나온 부위 살짝 정리하고, 자, 음. 그래서 뒤에는 약간의 동그란 라인보다는 약간 이렇게 U라인 형성하는 게 맞아요. 디자인선이. 그리고 이제 너무 여기가 그렇게 머리가 많은 머리는 아니어서 너무 작게는 안 들어가고, 근데 여기 보니까 약간 뭉툭하긴 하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슬림하게 살짝 정리해 주면 될 것 같고. 음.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빗자국이 조금 있을 때 쓸 수 있는 빗이 얘네.
안녕하세요.
네. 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얼추 봤을 때 괜찮으면 괜찮은 거다. 자, 이렇게 하고. 자기가 볼 때 어떤 거 같아?
예, 이뻐요.
예뻐요? 음, thank you. 음, 그래서 고객이야, 그지? 오, 나이스. 굉장히 잘 됐군요. 음, 학생입니다.